십일월 삼일 셀트리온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외부에서 일정이 있어서 오늘 방송 시간이 많이 늦었습니다. 개미 울린 불법 공매도 진짜 잡아낼까? 타깃은 어디? 협의점 발견 가능성 높은 외국계 기관, 기관 종목부터 조사한다. 제이피모건 창구 바이오 집중 공매도, 개미들 수년간 불법행위 민원 제기하고 있다. 셀트리온 창구에 제이피모건 창구가 상당히 많이 보이지요. 신한 창구와 더불어서. 당정, 이달 공매도 전면금지 추진, 메가 서울 이은 두 번째 야심작. 공매도 중단 밑그림 나왔다. 이르면 다음 주 발표. 시스템, 시스템 개선 전까지 공매도 잠정 중단. 이르면 다음 주 주말께 발표할 전망. 실시간 모니터링 시스템의 시일 소요. 내년 총선까지 육 개월 안팎 중단 가능성. 표심일까요? 표 때문에 그럴까요? 주가 불안정성, 코리아 디스카운트 올라간다. 증권가 및 전문가들은 우려하고 있다. 자, 과연 어떻게 발표가 나올지. 이제 회사가 공식적으로 이야기를 했죠. 실적 발표 일을 이례적으로 안내를 했습니다. 제가 방송을 한 이후 거의 처음 봤던 정말 이례적인 상황이었죠. 실적 발표한다. 공매도 니들 그만 유린하고 집에 가. 아니면 개인 주주들에게 조금만 더 힘을 내십시오. 이 첫 번째건 두 번째건 간에 실적이 제대로 찍혀나가면서 신약이 허가를 받았지요. 그리고 합병에 성공을 하면 이제 수급이 들어올 일만 남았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창구를 또 보니까 엔에이치, 자사주와 신한, 뭐 삼성 얘네들 간의 싸움이더라고요. 이제 그만 빤스까지 잡는 것 같은데 집에 가라. 사실 제가 일관되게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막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거대 흐름이죠. 패러다임이기 때문에 실적이 이제 이조, 삼조인데 매출액이 십조, 십오조, 이십조를 성장해 나갈 기업입니다. 결국 시차겠죠. 합병을 하면 얘네가 여기 남아있을 마지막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제 빠이빠이 할 시간이 다가오고 있다. 오늘 셀트리온의 호가창입니다. 엔에이치, 그리고 신한, 삼성 이들 간에 왔다 갔다 힘겨루기죠. 그러다가 이제 결국 숫자가 찍히면 수급이 일로 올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어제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업종군에 뭐 제약바이오 섹터, 반도체 섹터, 이차전지 섹터, 인공지능 블록체인 섹터. 중요한 건 이 산업 섹터가 실적, 숫자가 업종이 전반적으로 전체적으로 증가할 때 당연히 얘가 성장이 계속 무한이 되는 건 없잖아요.
어제 방송에서 이차전지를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이차전지가 일 년이 넘는 기간 동안 이 년 약 가까이 실적이 폭발적으로 증가했죠. 그러니까 얘네의 수급이 동반됐던 거죠. 주가가 여기까지 갔던 겁니다. 실적 성장하는 것보다. 괴리가 벌어지니까 다시 원위치로 돌아왔죠. 그런데 제약바이오 업종은 어땠죠? 실적이 이제 부글부글 끓으면서 나가는데 주가는 이제 여기까지 와 있다는 겁니다. 그럼 뭐죠? 얘한테 수급을 쏠 수 있는 충분한 명분이 있다는 거죠. 공매도가 빤스까지 잡아서 마지막 발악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회사가 공지를 했죠. 아주 이례적으로. 제가 방송한 이후로 거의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실적 발표 이날 하겠습니다. 집에 가라. 오늘 셀트리온 자사주 이십사만 이천육백 주 신청해서 전량 체결되었습니다. 헬스케어 이십사만 사천 주 신청해서 이십삼만 칠천 주 체결되었습니다. 오늘 셀트리온의 공매도 매매 비중과 함께 흐름을 쭉 한번 보시죠. 참고만 합니다. 언제까지 누적 잔고와 공매도 매매 비중과 대차 잔고를 지금까지 설명을 할까요? 그 시간이 머지않은 것 같습니다. 내년도에 헬스케어가 삼조 오천억이 찍힌다는 거는요. 공매도가, 공매도와 셀트리온의 싸움이 끝난다는 걸 의미하죠. 합병 막을 수 없습니다. 서정진 회장이 분명히 주총회 중에서 얘기를 했죠. 합병 불확실성은 끝났다. 신약 허가 받았다. 해외 기관 투자자들은 이 두 가지만 보겠다. 이미 끝났습니다. 여기에 실적이 삼조 오천억이다. 회사에서 이례적으로 실적을 예고했죠. 올해 삼 분기, 사 분기 실적 기대해도 좋다. 진짜 집에 가라. 그만 피 빨아먹고. 어? 자, 오늘 셀트리온의 공매도 매매 비중은 이십일 점 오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이 또 뻥카짓을 하고 있습니다. 좀 집에 가라고. 거래량은 사십오만 사천 주, 오늘 영 점 영칠 강보합. 헬스케어 공매도 매매 비중 육 점 구구, 거래량은 오십삼만 팔천 주, 오늘 영 점 육공 강보합. 제약은 공매도 매매 비중 십 점 사육, 거래량은 구만 이천 주, 오늘 일 점 오이 상승 마감하였습니다. 자, 참고사항으로 말씀을 드리는데요. 요렇게 응축기간이 길면 길수록 숫자가 증가하는 기업을 의도적으로 막잖아요. 그러면 폭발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장기간 동안 잡아왔기 때문에 의도적으로 눌러왔잖아요. 그러면 결국은 터질 수밖에 없어요. 기간이 길면 길수록 숫자가 증가한다. 대한민국 역사상 최초의 블록버스터가 이미 탄생했습니다. 그리고 숫자가 이미 내년도에 일조를 예약하고 있죠. 일조가 아니라 이제 삼조를 넘어서 칠조 그 이상이 예약되어 있습니다. 대한민국 역사상 최초의 글로벌 블록버스터이죠. 짐펜트라. 그리고 이제 다가오는 에이디씨와 차세대 바이오시밀러가 줄줄이 대기 중이죠.
셀트리온의 성장을 얘네가 막을 수는 없습니다. 자, 삼형제의 수급을 보겠습니다. 먼저 셀트리온. 오늘도 연기금 대단해요. 그쵸? 이렇게 실적 성장과 기업 궤도가 확실하죠? 제약바이오는 굉장히 특이한 업종이라 올해 뭐한다, 내년에 뭐한다, 후년에 뭐한다, 다 에프디에이, 이엠에이에 등록을 합니다. 고로 미래 그림을 예측할 수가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미 실적 대비, 자산 대비 앞으로 성장이 예약되어 있는데 이들은 왜 이렇게 매도를 하고 있을까요? 그렇게나 말입니다. 연금과 기금 안정적으로 국민 자산을 운용하지 않나요? 셀트리온의 불확실성이 뭐가 있겠습니까? 그쵸? 더불어서 글로벌 경기가 이미 침체에 들어갔고 앞으로 그다지 좋을 상황이 많지 않아 보입니다. 경기 불황 섹터에서도 제약바이오 기업은 그나마 안정적인 캐시카우를 창출할 수가 있습니다. 연금 기금 입장에서는 더욱더 안전한 거 아닐까요? 근데 왜 매일 매도를 칠까요? 저는 이들의 투자 원칙이 뭔지 전혀 의도를 알 수가 없습니다. 자, 오늘 또, 오늘 또한 삼 대 창구가 매도. 참 특이해요. 이걸 모르는 일반 개인 투자자들은 이걸 보고 들어올 수가 없겠죠. 수급을 차단한 겁니다. 제 기준으로는 가격 그리고 미디어를 동원하면서 개인 투자자의 진입을 막았다. 그리고 그들이 얘네들이 외국계, 기관계, 개인계, 개인, 차명, 어? 이내 얘들이 올릴 겁니다. 먼저. 그리고 결국 또 급등을 시켜서 미디어가 동반되겠죠. 그리고 또 개인들에게 물량 넘기고 이들은 빠질 겁니다. 집에 가겠지요. 자, 공매도 금지. 그거 어떻게 될지 한번 차분하게 확인해 보시죠. 오늘 헬스케어 기관계는 팔만 팔천 주, 외국인은 육만 삼천 주 순매수, 개인은 이십만 주 순매도. 개인과 기관이 각각 이십만 주, 기관이 팔만 팔천 주. 이 중에 금융투자가 사만 사천 주, 투신 이만 주, 연기금이 이만 사천 주 매도하였습니다. 자, 제약. 오늘 외국계 이만 사천 주 순매수, 개인과 기관은 각각 만 오천 주, 팔만 육천 주 매도하였습니다. 자, 오늘 전반적으로 매크로 흐름을 잠시 보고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코스피가 일 점 공팔 상승, 코스닥이 일 점 일구 상승 마감하였습니다. 연준의 동결을 이제 금리가 끝났다는 것을 시장은 이미 인지하고 있어요. 제가 방송에서 일관되게 말씀을 드렸죠. 조금 더 추세가 나오기 위해서는 확인이 필요합니다. 다만 금리 동결 구간 동안에 앞으로의 상승장이 예상된다. 작지 않은 시간이다. 지금의 시간은 이천육 년 칠 년과 무척 비슷하다. 이천팔 년도에 리만 브라더스 글로벌 금융위기가 터졌습니다. 지금 상황은 그때와 상당히 유사하다. 그 퍼펙트 스톰 이전에 엄청난 증시의 피날레가 예상된다. 마지막 불꽃이죠. 자, 그래서 시장 지표 딱 한눈에 보이죠? 천삼백이십일 원 원화 강세예요. 간만에 이런 흐름이 가팔르죠? 원화 강세가 상당히 깊게 파였다. 하루 이틀 만에. 여기에 달러 약세 백오 점 구칠, 달러 약세, 원화 강세, 위안화 강세, 미국 국채금리의 하락. 이게 삼 개월의 흐름이거든요. 일 개월 동안의 흐름을 보더라도 십 년물이 오랜만에 이렇게 가파르게 훅 내려왔죠? 그쵸? 십 년물의 흐름이 삼, 일 개월 동안의 흐름이 훅 내려왔고요. 삼 개월 동안도 살짝 꺾여 내려왔어요. 그쵸? 오랜만에 좀 흐름이 가파릅니다. 그리고 이 년물도 꺾여 내려가는 하락 추세를 그리고 있다. 이거는 이미 제가 지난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죠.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인 블랙록, 뱅가드입니다. 이들이 사실 전 세계에 금융을 움직이는 심장 두 마리들이죠. 이게 얘네가 들어와서 미국 국채를 똥값인 걸 방향을 틀은 겁니다. 즉 국채금리의 하락이 되었다. 이미 수급이 가장 먼저 움직입니다. 시장금리가 내려간다. 원화가 강세가 된다. 달러가 약세가 된다. 증시가 달려나간다. 경기 침체 상황 속에서. 그쵸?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 피날레가 예상된다라고 일관되게 말씀을 드려왔습니다. 자, 이렇게 증시 상황이 돌아가는 상황 안에서 이제 합병의 완료가 되고 수급이 셀트리온 실적 성장 안에서 수급이 제약바이오로 올 수 있는 시간, 아니 올 수밖에 없습니다. 세 번째 기다림의 시간, 세 번째 폭등 시간, 이들이 이제 끌어올리겠죠. 이제 들어와서 이제 집에 가. 메꾸고 영영 배드 바이 하자. 굿바이는 못하겠고 우리 배드 바이 합시다. 자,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